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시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팔란티어 주식 관련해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BNKU ETF, FAS ETF, 저는 현재 지금 어제 기준으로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BNKU ETF와 FAS ETF 이제 앞으로 매수 시점을 잘 잡으면 될 것으로 보이는데 매수 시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XL ETF, FNGU 매수 매도 타이밍 보도록 하겠고요. CRM 세일즈포스닷컴 어제 단타 매매 성공을 했고, 디즈니 주식 카니발, 델타항공, 보잉, 테슬라, 노바백스 등 관련해서 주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뉴욕 증시는 실적 호조 속에 상승이 나왔고 다우와 S&P 500 모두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시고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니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미주올 멤버십 관련해서 단타나 수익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열성팬 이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저의 단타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있다, 매수 매도 시 올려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술 한잔 특급팬 이상은 텔레그램으로 개인 상담 진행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어제 다우는 0.04% 상승 나왔고요. 나스닥은 0.04%, S&P 500은 0.16% 상승 흐름 나왔습니다. 현재 뉴욕 증시들의 기업들은 분기 실적이 긍정적으로 나온 가운데 경제 지표가 둔화하면서 금리가 하락을 했고요. 그에 따라서 최고치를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도 상승 흐름이 나왔고 S&P 500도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를 보면 1.283%로 마이너스 1% 가까운 하락이 다시 나왔고요. 1.3%대에서 1.2%대로 다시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지금 은행주들이 지금 JP모건, 시티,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이런 기업들이 지금 은행주 관련해서 하락이 나왔고요. 이에 하락에 맞서서 BNKU 관련해서 마찬가지로 하락이 나왔다. 대략적으로 3.84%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FAS도 마찬가지로 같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FAS는 이제 아무래도 버크셔 해서웨이 비중이 있기 때문에 1.77%의 하락이 나왔고요. BNKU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은행주들이 주로 포진해 있기 때문에 3.84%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지금 단기간에 큰 40% 이상 가까운 지금 상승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은행 관련주들 지금 52주 신고가에서 지금 조정을 어느 정도 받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 조정받는 시점에 BNKU와 FAS ETF 제가 영상에서 계속 다뤄드릴 예정이며 매수 타이밍을 잘 잡게 된다라면 상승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아마존, 테슬라 같은 경우는 0.29%, 테슬라는 0.7% 하락이 나왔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1% 상승, 애플 0.14%, 구글 0.39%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제 반도체 섹터 관련해서 어느 정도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0.95% 상승, 특히나 AMD 3.8% 드디어 이제 52주 신고가를 달성 후 한 번의 조정을 거치고 상승 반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AMD 같은 경우 3.8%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AMD는 관련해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AMD 차트를 먼저 보면은 지금 현재 52주 신고가 달성 이후 큰 폭의 상승 흐름이 나오고 일단 조정을 한번 거친 후 다시 상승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52주 신고가를 향해 올라갈 확률은 크고요. 일단 AMD 같은 경우도 이제 실적 관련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특히나 반도체 섹터에서는 저는 엔비디아를 최선호주로 꼽고요. 그 다음에 AMD를 두 번째 선호주로 꼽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앞서서 이전 영상, 어제 프리마켓 영상에서도 얘기를 드렸었지만 지금 9월, 8월, 9월 지금 실적 이제 미국의 장은 전통적으로 좋지 못한 장이었습니다. 하지만 10월, 11월은 미국의 전통적으로 1950년부터 2020년까지 보았을 때 전통적으로 좋은 장이었고 지금 현재 이제 증시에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거래량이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증시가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 9월, 10월에 좀 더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 다우지수와 S&P 500 지수는 4거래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S&P 500 지수는 올해 들어 이날까지 48번째 사상 최고치를 다시 썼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금리 상승에 하락을 했고 하지만 최근 들어 여름휴가로 자리를 비운 트레이더들이 많아지면서 거래량도 크게 줄어 시장은 좁은 범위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0.4%, 0.4%, 0.16%대의 좁은 범위에서 움직이고 있고 거래량도 지금 현재 하루 34억 주를 밑돌아 올해 평균 거래량인 47억 주에 크게 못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트레이더들이 다시 돌아오고 미국의 전통적인 강세장 9월 이후 10월, 11월은 전통적으로 강세장이었기 때문에 한 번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테이퍼링의 우려가 있지만 테이퍼링을 조기에 할 우려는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 올해 말이나 내년 초가 되어야지 테이퍼링을 실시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백신 관련해서는 화이자나 노바백스 관련 큰 상승이 나왔고요. 화이자는 이제 2.63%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미국 FDA에서는 코로나19 고위험군을 상대로 백신 3차 접종을 허용을 했고요. FDA는 전날 늦게 보도자료에 통해 긴급 사용 승인을 수정해 장기 이식을 받았거나 면역 결핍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진단을 받은 고위험군의 화이자 모더나 코로나19 백신 추가 접종을 허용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소식에 화이자 2.63% 상승이 나왔고, 특히나 이제 노바백스 저는 이제 단타 매매로 이제 매수를 했다가 지금 이제 매도를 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이 박스권을 뚫는 시점에 매수를 해서 다시 매도하는 이 지점에 매도하는 전략이 유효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렇게 못했다라는 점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하지만 제가 열성팬 게시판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저의 매수와 매도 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세일즈포스닷컴 제가 매수를 해서 종가로 어제 1일 전에 매수를 해서 추가로 세일즈포스닷컴 프리마켓에서 좀 더 매수를 했고요. 그 이후에 1, 2% 수익권에서 매도를 했는데 대략적으로 252불에 제가 걸어두어서 매도를 했습니다. 현재 세일즈포스닷컴 보시면 물론 실적 발표 이후에 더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어제 253.77불 제가 그려놓았던 이제 저항 라인을 거의 정확하게 터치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항 라인을 맞고 하락이 나오면서 1.28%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그래도 252불대는 나쁘지 않은 매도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열성팬 게시판을 통해서 단타매매 관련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 현재 이제 10년물 국채금리는 지금 하락 흐름이 나왔고 crude oil price도 마찬가지로 1.53% 68불대로 하락 흐름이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19 관련해서는 미국의 7일간 하루 평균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12만 5,894명으로 2주 전보다 76% 증가했고요. 이는 올해 2월 초 이후 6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합니다. 현재 플로리다나 텍사스주 두 곳 전국 입원 환자의 거의 40%를 차지할 정도로 남부 지역에서 코로나19 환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하지만 이런 코로나19에 관련돼서는 결국 이 델타 변이로 인해서 경기 민감주들이 하락이 나왔고 최근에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다시 이 꺾이는 시점에서는 델타 변이가 잡히는 시점에서는 이 카니발, 델타항공, 보잉 등 관련 경기주들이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제 테슬라 주식과 팔란티어 주식 차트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주식은 현재 700불대는 강하게 지켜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특히 이 강한 지지라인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1차로 그려놓았던 저항라인을 맞고 내려왔다. 299.9불, 729.9불을 맞고 내려왔고요. 730불대를 제가 저항라인으로 그려놓았습니다. 이 저항라인을 뚫게 된다면 그 다음은 740불을 넘어 780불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하반기에는 780불까지 무난하게 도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제 팔란티어 관련해서 어제 영상에서도 아크 관련해서 얘기를 하면서 아크에서 대량 매수를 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현재 팔란티어 0.04% 상승 흐름으로 마감을 했고요. 애프터장에서 0.24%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지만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 제가 그려놓았던 1차 저항 라인, 1차 지지라인이죠. 1차 지지라인을 강하게 지켰다. 24불대를 강하게 지켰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한동안 횡보하는 장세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횡보 이후 다시 27불대까지 상승 흐름 나오고 다음 분기, 3분기 실적이 또 한번 좋다라면 연말까지는 무난하게 30불까지 도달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는 지속적으로 지금 장기적으로 모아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BNKU 지금 현재 하락 흐름이 나왔는데 매수를 하게 된다라면 현재 49불대까지도 하락을 염려를 두어야 되고요. 일단 보조지표를 계속적으로 BNKU와 FAS 관련해서 제가 시황 분석을 다룰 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BNKU는 RSI가 63.85고 맥드가 2.54, CCI가 140.41, MFI가 85.4, RMI는 73.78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단 BNKU 지금 매수 시점은 아니고요. 지금 CCI 기준으로 좀 더 매수 시그널이 나왔을 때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이 BNKU 매수 시점이 온다라면 영상에서도 다룰 예정이고 열성팬 이상 게시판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NKU는 지금 현재 보조지표상 지금 확인해 보았고요. FAS ETF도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FAS ETF도 마찬가지로 어제 하락 흐름이 나왔는데 지금 차트를 먼저 띄워드리면 1.177% 하락해서 125불대 위치하고 있고 RSI는 66.08, MACD는 4.58, CCI는 139.4, MFI는 77.87, RMI는 76.37로 여전히 매도 시그널이기 때문에 일단 이 보조지표상 매수 시그널이 올 때 저는 매수할 예정이고요. 혹시라도 110불대까지 하락이 나온다, 이 21선 황금선 라인까지 하락이 나온다라고 보면은 지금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BNKU나 FAS 큰 폭의 하락은 나오지 않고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해 나갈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은 됩니다. 하지만 지금 매수하는 시점은 좀 불안하기 때문에 좀 더 낮은 지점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OXL, FNGU 지속적으로 얘기 드리고 있는데 SOXL은 지금 어느 정도 21선 황금 라인 이 43불대를 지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더 하락이 나온다면 다시 매수를 들어갈 예정이고 일단 RSI 기준으로 40 이하에 매수를 지금 진행할 예정입니다. RSI 현재 51.3이고요. MACD 1, 지금 CCI는 7.71, MFI는 50.53, RMI는 58.7입니다. FNGU는 지금 현재 0.96% 하락 흐름 나왔고 FNGU 같은 경우도 현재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하지만 이제 알리바바와 바이두가 가장 걱정이 되고요. 알리바바, 바이두 마찬가지로 바이두가 계속적으로 빠져주고 알리바바가 하락이 나온다라면 FNGU 관련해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바이두도 어제 4.5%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지금 FNGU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알리바바 같은 경우도 1.59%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NGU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저점이 확인된 시점에서 다시 매수를 들어간다라면 이득은 크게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하반기를 대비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에서 다뤄드리고 있지만 이 카니발, 노르웨이안 크루즈 라인, 델타항공, 보잉 관련해서 이 경기 민감주를 사두는 게 미리 선취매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델타항공 마찬가지로 어제 하락이 나왔지만 지금 40불 이하에서는 매수 타이밍이 유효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현재 39.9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40불 이하에서는 매수 타이밍이 유효하다. 보잉도 마찬가지로 현재 시점에서는 매수 타이밍이 유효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카니발, 노르웨이안 마찬가지로 매수 타이밍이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 시간으로 저녁 9시에서 10시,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 아침 6시에서 7시 사이 이렇게 증시 시황 분석 영상 관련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이 증시 시황 관련해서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 저의 멤버십 관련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